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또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주권적인 언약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양식은 레위기 26장 42절입니다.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생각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생각하고 그 땅을 권고하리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 백성과 맺은 언약은 주권적인 언약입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타락하여 범죄한 인간은 감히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자격이 전혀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인생들과 만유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언약을 체결하셨는데 그것도 일방적으로 찾아오셔서 구원이라는 위대한 경륜을 이루기 위하여 언약을 체결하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것은 주권적인 언약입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주권적인 언약임을 나타내시기 위하여 내 언약, 나의 언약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언약이 사람의 언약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임을 알려주는 거죠. 창세기 6장 18절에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출애굽기 6장 5절에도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여호수아 7장 11절에도 나의 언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주의 언약입니다. 주님의 언약이라는 거죠. 첫째로 모세가 레위 지파에 대한 예언할 때 신명기 33장 9절 말씀 보세요. 주의 언약을 지킴을 인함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언약이 아니라 우리의 주가 되시는 주님의 언약이라는 거죠.
또한 시편 기자도 두 번째 고백합니다. 시편 44편 17절 말씀 보세요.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주의 언약이죠. 세 번째, 엘리야 선지자의 고백 속에도 나옵니다. 열왕기상 19장 10절 말씀 보세요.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라고 말씀하고 있죠. 역시 주님의 언약입니다. 네 번째로 예레미야 선지자의 간구 속에서도 등장합니다. 예레미야 14장 21절 말씀 보세요. 우리와 세우신 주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폐하지 마옵소서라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간구하고 있습니다. 큰 세 번째, 주권적인 언약임을 나타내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언약, 여호와의 언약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시야 왕 때 하나님 곧 그 열조의 하나님의 언약을 쫓으니라. 역대하 34장 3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쫓으니라. 또한 솔로몬 왕 때는 여호와의 언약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열왕기상 8장 21절 말씀 보세요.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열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저희와 세우신 바 여호와의 언약 넣는 궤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 여기에도 여호와의 언약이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구속사 시리즈 제4권 신비롭고 오묘한 섭리 40페이지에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언약에 대한 이 모든 표현들은 언약의 주체가 하나님이심과 또 모든 언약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세워진 것임을 나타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언약에 대하여 성경은 이 언약은 주권적인 언약이다. 감히 인간이 언약을 체결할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찾아오셔서 체결하셨기 때문에 주권적인 언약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로 내 언약, 나의 언약이라고 표현합니다. 두 번째는 주의 언약, 주의 언약, 주님의 언약이라고 표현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언약이다 또는 여호와의 언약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이 언약의 주체가 곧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언약을 체결할 수도 없는 자격이 없는 자들인데 마치 청와대 대통령이 감옥 속에 갇혀있는 사형수와 언약을 체결한다면 말이 되겠습니까? 만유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약을 체결한다는 것은 그보다도 더 엄청난 사랑이고 일방적인 은혜입니다. 오늘 또 이 사랑과 은혜에 감사 감격하면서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에게 일방적으로 찾아오셔서 언약을 체결하심으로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이 일방적인 사랑과 은혜에 보답하기 위하여 우리의 남은 생에 생명 바쳐 헌신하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 주심을 믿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